안녕하세요, 민지입니다. 오늘은 식물기르기 2편인데요. 제가 저번에요, 준비물 소개만 했잖아요. 이번엔 만들기도 할 거예요.
응, 가야지. 가본다.
드라마 시작했는데요. 제가 저걸 보면서 찍을게요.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씨앗을 제가 저번에 휴지에다 담아놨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이런 통에 이렇게 담아놨어요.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준비물이 또 있더라고요. 물 <coughs> 있었는데 먼저 이런 스펀지를 여기다가 플라스틱 통에다가 꼭꼭꼭꼭꼭 눌러주세요. 그 다음 여기다가 물을 손바닥에 손에 묻혀서 톡톡 해주시고, 이게 스펀지가 젖을 때 앞뒤로 이렇게 골고루 톡톡 해주세요. 젖을 때까지만. 그러면 톡톡 하고 올게요. 죄송해요. 알고 보니까 이게 물을 먼저 묻힌 게 아니었어요. 이거 씨앗부터 이렇게 조금씩
한 번만 더 엉뚱거렸다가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? 아니, 손님한테 이러는 가게가 어딨어? 뭐? 그럼 어떻게 해줄까? 배추전이든 손이라도 아주 팍팍 죽여줄까? 어? 그 말 안 해. 그 교양 없이 왜 이래?
조금씩 이렇게
뭐? 교양? 어디서 어울리지도 않은 말을 주워들어가지고.
조금씩 있다가 해주시면 되는데요.
갑자기 이게 무슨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.
이 스펀지에다가
최 본부장님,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야?
그게 여기 계세요.
어! 파리다! 잠시만요. 죄송해요. 제가 내 나방이 이렇게 돌아다녀서 이렇게
아니, 회사 명예를 실추시키는 용수지. 안 사장
야, 일로 와봐.
죄송해요.
일로 와봐.
무단접수 취소 문제로 안팎이 시끄러운 상황에 이런 일까지 일어났으니 이제 이게 이제 최 본부장님이 진행한 프로젝트라서.
네. 이렇게 깔아주시고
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고 있어? 아니, 아닙니다. 제가 책임을 전가하겠다는 게 아니라. 이 일 책임지세요. 조만간 징계위원회 열 겁니다. 아니, 저 징계위원회를 열더라.
망했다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 아니, 도대체 무슨 일을 이렇게 하는 거야?
골고루 뿌려주시는데 이게 틈새로 이렇게 다 벌어지니까
그럼 별 볼 일 없는 양쪽쪽 흔들고 회장을 난장판으로 만들어. 이제 하다 하다 다른 회사에서 연구한 제품 아이디어까지 훔칠 셈이에요? 엄마가 회사에 있었다면 이번 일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. 내가 도대체 뭘 훔쳤다는 거야? 나 그쪽에 분명히 대가 치를 거. 이거요. 그분이 본부장님께 돌려드리라네요. 그리고 만에 하나 자기 회사 제품 도용하거나 피해 입힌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대요. 너 또 풍기땅 직원이면서 어떻게 이래? 너만 입 다물고 있었음 우리 회사 그쪽 회사 제품 참고해서 이번 상반기에 히트 상품 출시할 수 있었다고. 그렇게 되면 우리 지난 분기에 영업 부진했던 거 만회할 수 있었단 말이야.
아, 참. 아, 봄이야.
전 두 분께 더 이상 들을 얘기 없습니다.
죄송해요. 이게 다 사이로 자꾸 들어가니까 짜증이 나요.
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네가 다 알아서 하겠다고 했잖아. 이번 일 징계위원회까지 열리게 생겼다고.
이게 누구 때문인데요? 이게 다 봄이 때문이라.
봄이 핑계 대지 마. 네가 일 잘 처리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어.
아란이가 아버지 돕겠다는 마음이 앞서다 보니 순간 판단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.
됐어. 이번 일 내가 알아서 할게. 자, 그리고 너 특허 출원 문제는 어떻게 됐어? 봄이를 어떻게든 구슬려서 뭐든지 이끌어내야 될 거 아니야.
죄송해요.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
아버지, 그 말씀 듣기 좀 그러네요.
이게 어디 나 하나 좋다고 하는 문제야? 이게 다 회사를 위한 일이라고!
6분만 더 하고
내가 그동안 아버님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알잖아. 근데 아버님 어떻게 나한테 저러실 수가 있어? 한번 잘못했다고 몰아세우고. 뭐라고 말이라도 해봐, 태우 씨.
바론아, 우리 다 공범이야. 아버지, 보미 씨랑 사장님한테 저지른 잘못 덮고 여기까지 왔어. 넌 친정이랑 등 돌리고 이렇게 지내고. 이러는 거 이제 그만해.
나는 뭐 이렇게 사는 게 좋아서 이러는 줄 알아? 내가 잘못한 짓 매일매일 꿍꿍이 악몽에 시달려. 무릎이 으스러질 때까지 엄마한테 꿇고 싶은 심정이야. 당신 하나 때문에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겠다고. 아버님한테도 이런 취급당할 줄 알았음. 나도 여기까지 안 왔어.
이렇게 해가지고 쇽쇽 여기에 이렇게 있잖아요. 이게 바로 이건데
시댁에서 쫓겨나고 언니가 사장 자리 올린 시아버님한테 무시당하며 지낸다고 했죠. 그래서 시댁에서 다시 인정받으려고 그렇게 또 나쁜 짓을 저지른 거예요? 그만해. 너한테 동정받으려고 한 말 아니니까. 엄마한테 사과하고 싶다면서. 엄마 명예회복 시키고 싶다면서요. 얘가 못나서 이런 걸 어떡해. 네가 도와주면 다시 풍길땅 찾아서 엄마한테 돌려드릴 수 있어. 그럼 언니 시댁이랑 등질 수밖에 없어요.
이게 자체가 맛있을 수도 있겠네요.
각오해야지. 엄마 위해서. 그럼 엄마한테 먼저 사과하세요. 그게 순서잖아. 엄마가 날 보시려고 할까? 아, 정말. 자기가 언제까지 풍길땅 사장인 줄 아는 거야? 아무것도 아닌 주제에 언제까지 잘난 척이래. 왜 말 안 했어요? 아버님은.
저 아버님 수술부터 해요. 이거 안 돼요. 지금 회사도 어려운데 저거 못 받아요. 왜 이렇게 고집을 피워. 친정 아버지부터 살려야지. 회사에 넘어가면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요. 응? 아, 일할 생각을 왜 해? 그게 바지락 일이 뭐. 그게 뭐라고. 내가 아주 그 지긋지긋한 과거빚 다 청산하고 만다. 왜 또 오셨어요?
됐고요. 물을 떠올게요.
저
떠왔고요. 이제 이것을
안비수 씨한테도 경고했지만 그쪽한테도 한 번 더 말하죠.
손에 톡 묻혀서 톡 톡.
앞으로 두 번 다시 이런 무례 범하면 가만 안 있겠어요.
잠시만요. 망했을 수도 있어.
그렇게 잘나신 양반이 풍경 땅 체면 깎으면서 그런 주점에서 일하지 말고 어디 가서 남들 눈에 안 띄는 곳에서 일하라고.
헐.
아니면 우리 집에 와서 도움이나 하시든지. 이보세요, 아주머니. 넌 또 뭐니? 지금 우리 엄마한테 뭐 하시는 거예요? 엄마, 그냥 들어가요. 이런 아줌마랑 상대할 필요 없어요. 아, 예, 앉아. 저기 정말? 아무리 그래도 어른한테 그런 게 있어. 왜? 뭔 일인데 그래? 이 이나 가져가요. 왜? 이봐요. 아니, 아줌마. 어? 아니, 귓구멍이 뚫렸으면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니야? 내가 그렇게 경고했는데 또 와서 이렇게 사람 속을 팍팍 긁어? 아니 뭐 저런 여자? 저, 봉아 어디가? 우리 엄마한테 한 번만 더 이러시면 그땐 참지 않을 거예요. 조그만 게 어른한테 말하는 것 좀 봐. 저 우리 엄마 보호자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예. 네가 안 참으면 어쩔 건데. 제가 어떻게 할지는 서로 모르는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? 이 맹랑한 게 이게.
잠시만. 이거 넣고 올게요.
너도 있어?
됐고요.
네가 아침 땀 흘려 차려.
물 조금 담았어요.
수 있어. 그래도 엄마 다른 집 지방산은 불편할 텐데.
자, 이제 요거를 햇빛 잘 드는 곳에 넣어야 되는데, 놔야 되는데, 저거 그 뭐지?
어른한테 그러지 말라니까. 다 몇 명이야?
제가 지금 깜깜한 밤이에요.
난 껴앉아 자기도 없겠네.
밤이어서, 근데 따뜻한데? 잠시만요. 설명서 좀 읽어볼게요.
이거 시장이 반찬이 아니라 식구가 반찬입니다. 인정이 반찬이에요.
하루에 좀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한 번씩 줄게요, 저는. 자, 이제 끝났고요. 좀 밝죠? 있잖아요. 지금 제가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사이다병을 제 이렇게 기대느라 해놨고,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 저희 집이
오빠가 무슨 돈 있어서 그래? 야구 선수도 그래?
10분 경과고요. 저 이제 드라마 되죠?
가져가네.
저 이거 나중에 다 됐을 때 영상 찍을 테니까 그게 3편이거든요. 그럼 안녕. 나중에 봐요. 아, 그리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. 안녕.